힘든 시기에 너무 고생 많이 했습니다. 그러나 이 힘든 시기도 결국은 지나갑니다. 하늘이 내려주는 기회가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. 여러분 안녕하세요. 천비궁입니다. 우리 을사생분들은 팔자가 그런지 어쩐지 진짜 안 좋은 사람들은 정말 헤매고 좋았던 사람들은 진짜 공직에 있는 계신 분들, 뭐 국회의원, 국회의원분들, 뭐 전문직 그렇게 많이 있습니다. 근데 이제 병오년이 됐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화해 기운이 강하게 시작되는 해입니다. 그래서 이러한 흐름 속에서 운세가 상승합니다. 이 불의 시대에 운의 물결을 우리 을사생 분들이 타게 됩니다. 여러분, 을사생 분들 그동안 힘든 시기에, 예? 힘든 시기에 너무 고생 많이 했습니다. 그러나 이 힘든 시기도 결국은 지나갑니다. 이천이십육 년 병오년에는 큰 변화로 예고하는 해입니다. 그동안 막히고 답답했던 일들이 풀리고 하늘이 내려주는 기회가 분명히 찾아올 것입니다. 특히 우리 을사생분들은 기회와 행복이 이렇게 확 들어오게 되니까 몸으로 체감을 금방 할 수 있어요. 금방 할 수 있으니까 상당히 기대해봐도 좋습니다. 그리고 또, 또 투자와 일자리에서 막혀있던 운들이 풀리고 재물운이나 인간관계나 동시에 이렇게 좋아집니다. 와, 나한테도 이런 일이 있구나. 을사생분들한테도. 와, 나한테도 이런 일이 있었네. 있네. 이제서야 살고 보니 있네. 이렇습니다. 그래서 기대도 참 좋습니다. 또 우리 을사생분들은 추진력이 강합니다. 또 성공을 거둡니다. 그리고 또 투자와 일적인 부분에서 올해는 큰 기회나 행운이 함께 하시길 바랍니다. 상당히 좋습니다. 우리 을사생분들 모진말도 잘 안 하면서 깨끗하고 청년결벽하고, 물론 개중에는 사주마다 틀리겠지만 좀 화나 짜증이 좀 가득 차 있는 사람들도 있고 우울증에 좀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시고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. 그래서 이 을사생분들은 리더십, 조직력, 금전운이 강화되어 조직 내에서도 중심 인물로 부상하기가 상당히 쉽습니다. 여러분들이 현재 하고 있는 일자리에서 내가 우리 을사생분들이, 을사생분들이 확 부기가 오른다. 자리가 또 상승한다. 이제 우리가 보면은 을사생 보면은 나이가 저 병오년에는 육십둘, 그럼 이제 환갑이 지났습니다. 그러면 환갑이 지났고, 그러면 두 살입니다. 두 살. 두 살부터는 우리가 그냥 슬슬슬 걸어 다닙니다.
뒤집기도 하고 걸기도 하고 이제 걸죠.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걸어 다니면서 시작하는 한 해가 되고, 걸어 다니면서 기인을 만나서 행운이 함께 들어오시고, 그 다음에 하늘의 천복을 받게 되고, 땅의 기운도 열리고, 동서사방이 편하게 지나가면서 우리 을사생분들을 상당히 기분 좋은 병오년 한 해를 맞이하게 될 걸로 저는 장담합니다. 을사생분들 아픈 몸수가 계신 분들도 많다고 봅니다. 이 아픈 수전만 좀 걷어주시면 좋을 건데, 그래서 아픈 수전도 걷어집니다. 건강해야 돈도 벌고 건강해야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럴 거 아니에요. 그래서 을사생분들은 지금 이 영상을 보신과 동시에 치과치료를 열심히 다니시면서 치과치료를 하시고, 또 그 다음에 잇몸치료 잘 하시고, 그리고 나서 맛있는 음식 많이 드시면서 병오년 한 해를 힘차게 다 동잠에서 깨서 열심히 다녀보세요. 삼삼도 캐고, 뭐 또 밖에 나가서 행제운도 따고, 로또운도 들어있고, 상당히 좋은 기운이 병오년에 들어있습니다. 을사생분들 우리 화이팅 합시다. 화이팅. 오반기를 한번 봐드릴까요? 오반기. 을사생분들은 무슨 색깔 오반기 뽑고 싶으세요? 나는 조상이 도와주는 요 색깔 나오면 좋겠고, 또 이 색깔도 나오면 좋겠고, 그렇습니다. 이제 우리가 오반기를 요즘에는 다 유튜브가 발달되면서 활성화되면서 여러분들이 오반기에 대해 대부분 알고 있을 거예요. 그러니까 제가 한번 오반기로 우리 을사생분들 병오년에 기운 한번 딱 보겠습니다. 을사생분들 다 도와를 주시옵고, 병오년에 따라서서 천기, 운기, 만기, 천신기, 운기 다 내려주시옵소서. 제가 말했죠? 딱 뽑고 싶다고. 을사생분들 딱 나와버리네. 이렇게 딱 나와버리네. 화이팅입니다. 좋습니다. 을사생분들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고 병오년에 좋은 일만 있길 바라겠습니다. 제가 또 그 색깔을 뽑은다고 해서 나와버리니까 진짜 좋네요. 을사생분들 기운 내세요. 로또 복권 꼭 사세요. 제가 영상 올려드렸으니까 그 번호로 사시든지 어쩌시든지 마음대로 뭐 또 복권 놓치지 말고 한 주 놓치지 말고, 그래갖고 웜에 써놓고 당첨이 안 돼버렸네, 당첨이 돼버렸네, 내가 안 싸버렸네. 그것도 옛날에 내가 해본 거 다 경험이에요. 그러니까 어쨌든 여러분들 행복하시고 꼭 행운을 함께하는 병오년이 되시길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